네, 미추홀구 선거관리위원회 정수희입니다.
아, 네, 수고하십니다. 이회정 계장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전화 주셨어요?
예, 안동데일리라고 합니다. 안동데일리 언론사입니다.
네? 변호사요?
언론사. 언론사라고요. 언론사. 안동데일리.
안동이요?
데일리. 예.
아, 네.
데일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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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예?
지금 잠깐 자리 비우신 것 같아가지고요.
아, 그럼 죄송한데, 예, 좀 메모 좀 전달해서 전화 좀 부탁드린다고요.
네.
전화, 이 계장님, 이회정 계장님, 예.
아, 네. 선거 1계장님 찾으신 거 맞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연락처, 그거 적혔죠?
계장님이요? 아,
6623-1760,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입니다.
네. 그래서 이회정 계장님 찾으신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계장님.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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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전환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미추홀구 선관위 이혜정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제가 거기, 개표 집계상황표 붙인 것과 관련해가지고, 제가 좀 질문을 드릴 게 있어가지고요.
네, 네,
예, 제가 선거 1계장님한테 들은 거는 이제 보호용 컴퓨터는 이제 우리 계장님께서 그 업무를 담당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맞죠? 예, 그러면 혹시 그러면 저 게시판에 이제 붙이는 역할 하는 거를 이제 담당한 공무원은 누구죠?
네네.
게시판에 붙이는, 예, 예, 예,
아, 게시판에 게시한 거는 저희가 이제 개표사무원 있죠?
예, 예, 예,
예, 개표사무원, 그분들은 공무원이 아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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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반인으로 고용해서 그분들이 게시했어요.
예. 아, 계시는데, 그러니까, 그러면 한 명이 했습니까? 아니면 이 사람, 저 사람,
아무래도 거리가 있으니까 게시 장소까지 거리가 있어서 한 두세 명이 왔다 갔다 하면서 게시했던 걸로 알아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그거를 이제 업무를 시키려고 하면은 이제 담당 공무원이 있을 텐데, 그죠?
네.
그 업무를 담당했던 공무원은 누군가요?
어, 그거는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이렇게 교육시키고 하신 분이, 그 업무를 담당했던 분이 누구시?
교육은, 교육이요?
그러니까 게시판, 예, 여기에 실질, 그러니까 우리 뭐 예를 들면 위원장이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업무 분담을 하는데, 게시판에 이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두세 명이 이제 게시판에 붙였는데 그거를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했던 분이 누구죠?
교육은, 네, 네, 네.
그날? 예.
그거는 저희, 그러니까는 제가 거기 보고석 담당이었으니까 아마도 제가 그렇게, 그분들한테 안내를 했겠죠.
예. 아, 우리 이회정 계장님께서 그 부분 또 예, 하셨네요.
예, 예, 네, 예, 예, 네, 네,
그죠? 게시하는 것도. 예. 그럼 우리 게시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아마 게시하실 때 우리 교육을 아마 시키잖아요. 사무원들한테 교육시키지 않습니까?
네,
예, 그때는 아마 이게 개표 상황표를 복사해 해가지고 이제 보고하고 이제 주면은 개표 상황표를 주면은 게시판에 붙여라고 이렇게 얘기 할 것 같은데, 그죠?
음, 네, 네, 예, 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개표 집계 상황표를 붙였단 말이죠.
예, 네, 네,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개표 시작부터 끝날 때까지, 개표가 끝날 때까지 이 도무지 납득이 안 돼가지고
음, 음,
여쭤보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교육도 시킬 때 아마 이 사무원들도 개표 상황표를 붙이게끔 교육 받았는데 그날 개표 현장에 갔을 때 개표 집계 상황표인지 개표 상황표인지를 구분을 못했을 수도 있겠죠.
네,
그렇지, 교육이 뭐 덜 돼가지고.
네, 네,
그러나 교육하실 때는 복사 이렇게 해서 복사해 주면은 그걸 줄 테니까 게시판에 게시하세요라고 이렇게 알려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그날 경황이 없어가지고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저희가, 예, 예, 네,
그죠? 그죠? 네. 네. 예. 그래서 보고용 거기서 그쪽에서 아마 다 우리 전 이회정 계장님께서 이제 관리를 하셨는데 이게 개표 상황표가 아니고 개표 집계표 상황표를 이제 붙이게 됐는데 참 거기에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죠.
예, 예,
우리 어떻게 됐는지.
네, 네,
또 우리 일반인들은 잘 아까 여기 일반 이 공무원이 아니고 일반인들로 구성된 분들이 이제 게시판에 붙였는데
아, 네,
자 우리 <laughs> 예, 이분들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냥 일반인들은 개표 상황표인지 이게 개표 집계 상황표인지 위에서 그냥 주니까 이제 아마 그냥 붙이지 않았는가 뭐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예,
네. 그래요. 예, 예, 예. 그렇겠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분들은 이제 <laughs> 개표 상황표인지 개표 집계 상황표인지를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렇게 볼 정도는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예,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위에서 이제 그 준 사람이 이제 아까 제가 일계장님 말로는 우리 전직 공무원 아마, 그죠?
네. 음,
그 하신 분은 전직 그 선관위 공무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보고용 컴퓨터의 개표 사무원은.
예, 네.
그죠?
네네.
예, 그러면 그분이 이제, <laughs> 예, 그분 손에서 이제 전달이 됐단 말이죠. 출력, 그러니까 보고용 컴퓨터 입력, 수기로 입력 다 하고 난 뒤에 출력해서 개표 상황표와 비교하지 않습니까? 그래야 이제 전산 기록이 제대로 전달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하는 게 개표 집계 상황표예요.
네. 예, 맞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자, 그 과정, 그래서 이거는 내부 자료고, 내부에서 이제 이게 아마 보관, 뭡니까? 그 다음 이동하는 게 이제, 보관,
투표지 보관 상자.
예, 보관 상자로, 예, 그죠.
보관, 예, 예.
예, 이제 정립으로 가는 거죠.
예, 예. 거기다가, 예, 예, 맞아요.
그게 정립으로. 예, 그래가지고 그걸 다 이제, 그러니까 실물로는 개표 상황표를 볼 수가 있는 거고, 네, 그 인터넷, 우리가 그 컴퓨터 안 보이잖아요. 입력해버리고, 그 이제 중앙선관위 서버로 보내는 건데, 안 보이니까 개표 집계 상황표를 출력해서 또 이제 입력값하고 맞는지를 이제 대조하는 게 이제 개표 집계 상황표인데, 그죠?
예, 네.
그 개표 집계 상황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요. 그래서 개표 상황표도 보통 일반인들은 개표 상황표만 알지만 제가 쭉 취재를 해보니까 아, 개표 집계 상황표가 단순한 게 아니고 아, 이게 이런 그 개표 절차상에 아, 이게 필히 들어가야 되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취재를 통해서 제가 지금 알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예. 왜 그렇게 중요한지를 중요하잖아요, 그죠?
네. 다 중요하죠.
<laughs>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개표 상황표는 실물로 이제 공표를 하거나 아니면은 게시를 함으로써 후보자나 정당에서 이제 아, 우리가 지금 계속 이렇게 누계도 하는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중요한 거는, 예. 네. 네. 네.
계속 시간대별로 붙여지니까 자기가 나온 이 참관인들이 그런 걸 한단 말이죠.
네. 예, 예.
다 메모를 해가 누계를 적겠죠. 그래서 그분들은 개표 상황표가 나오면
네.
음,
근데 개표 집계 상황표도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이게 개표 집계 상황표를 출력한다는 거는 이게 서버에 그러니까 출력한 그 결과값이 서버에 저장돼 있는 거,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걸 확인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나중에 선거 소송할 때도, 예, 예, 선수, 예,
그러니까 개표, 예, 예. 개표 상황표랑 집계 상황표랑 수치는 이제 같은 거죠. 같은 내용을 하는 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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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혹시나 잘못될까봐 출력하는 거예요.
네, 또,
출력해서 그걸 이제 대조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틀린 게 내가 제대로 입력했는지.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 결과값이 같아야죠, 당연히.
네, 네, 그렇죠.
그렇지만 같다, 당연히 같으니까 개표 집계 상황표는 관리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죠?
음,
동일해야 되고 그게 있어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우리가 컴퓨터상은 모르니까 컴퓨터 안에 있는 걸 어떻게 모르잖아요.
음, 음,
그걸 출력해낸 것이 개표 집계 상황표예요. 그래서 개표 현 실물 개표 상황표와 개표 집계 상황표가 일치하는지를 거기서 걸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사실은 제가 쭉 하다 보니까 우리 개표 참관인들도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되는 그거를 개표 상황표뿐만 아니라 개표 집계 상황표도 개표 참관하시는 분들이 그죠?
네,
보고가 그렇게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맞습니까?
네, 맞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죄송한데 저 개표 집계 상황표를 그 내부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잘 저도 마찬가지예요.
네,
저도 그런데 개표 집계 상황표를 정의한 것이 내용이 아마 있을 건데 그 서류가 제가 어떻게 받아볼 수 있나요?
네, 네.
그거를 개표 집계 상황표에 대한 설명, 그다음에 아니면 교육, 우리 선관위 직원들이 교육받는 거.
그거는, 아, 그거는 저희 선거 일계장님 오시면 한번 여쭤봐야 돼요.
아, 예, 예. 여쭤보고 그러면은 좀 연락을 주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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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표 집계 상황표.
아, 예.
예. 예.
아마 이게 공개 대상인지 개표 상황표는 공개 대상인데 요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계장님한테 확인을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한번 여쭤보시고 좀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연락처가 6623-1760인데요.
17, 예, 맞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